소개해 주세요. 김영섭 씨.
영화관에서 늘 바쁘게만 지내다가 얼마 전 열 살짜리 딸과 영화관에 갔습니다. 결혼하고 처음 가본 영화관은 옛날과 많이 달라져 있더라고요. 딸 앞에서 우왕좌왕 엄청나게 헤매다가 겨우 심야 영화표를 예매했습니다. 그런데 막상 영화가 시작하고 나서는 너무 늦은 시간이라 영화를 봤다기보다 밀려드는 졸음과의 싸움에 열중했던 것 같아요. 계속 졸다가 깨다가 졸다가 깨는 일을 반복했죠. 한 번씩 고개가 휘청하는 저에게 딸아이가 한마디 하더군요. 엄마, 자? 목소리가 어찌나 크던지 앞 옆 뒤에 앉은 사람들이 다 저를 쳐다봤습니다. 그 순간 딸의 비수를 꽂는 또 한마디. 엄마 졸리면 그냥 자. 그러게 왜 이 야밤에 안 쓰던 돈을 써가지고는. 딸의 톡 쏘는 그 말에 주변 사람들은 웃음을 참지 못하고 크크거리더군요. 당황스럽기도 하고 딸이 살짝 얄밉기도 했지만 그보다 이제 늦은 밤 영화 한 편도 제대로 못 보는 제 나이가 서러웠던 날이었습니다. 아, 이 얘기를 들으니까 제가 예전에 마지막으로 저희 엄마와 같이 봤던 영화가 떠오르는데요. 그때 엄마를 봤더니 어머니도 주무시고 계셨어요. 근데 되게 사랑스러웠어요. 그래서 오히려 저는 이 얘기를 들으면서 참 부럽다. 딸과 함께 가서 주무시는 어머니. 그게 아름다운 겁니다. 되게 사랑스럽고 좋은 추억을 만드셨기 때문에 나이로 서러워하지 마시고요. 더 많이 주무십시오. 감사합니다.
네, 이 번.